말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의 천백십 미터 제주의 금요경마 육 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십 번 탐나후에 인코스 오 번 천하황후, 오 번 십 번 칠 번 세 마리가 빠른 출발, 십 번 탐나후에가 선행에 나섭니다. 안쪽 칠 번 명문대부와 인코스 오 번 천하황후, 안쪽에서 삼 번 백두찬가까지 빠르게 삼 위권 도약에 나서면서 십 번, 오 번, 삼 번, 그들을 칠 번, 팔 번, 이 번, 육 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문현직의 십 번 탐나후에 삼마신차 거리차를 크게 벌려나갑니다. 안쪽 이 위권 김홍건 기수의 삼 번 백두찬가, 바깥쪽 오 번 김준호 기수의 천하황후가 이 삼 위권에 포진돼 있고 그 외곽으로 팔 번 얼룩동자와 안쪽 칠 번 명문대부, 근소하게 오 위권 유지한 채 인코스 이 번 항해가 계속해서 차분하게 안쪽 자리를 파고들고 있습니다. 십 번 탐나후의 팔 세 마필 문현직 기수의 십 번 탐나후의 삼 코너 곡선을 빠르게 벗어나고 있습니다. 사마신차 격차 크게 벌어진 채 바깥쪽 이 위권 오 번 천하황후, 이번 경주 승급전을 치르는 오 번 천하황후와 그 안쪽에서는 삼 번 백두찬가가 맞서 있고 바로 뒤편 칠 번 명문대부와 팔 번 얼룩동자가 맞선 가운데 십 번, 오 번, 삼 번, 칠 번, 팔 번, 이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십 번 탐나후의 이 위권 싸움 오 번 천하황후와 안쪽에서는 삼 번 백두찬가가 팽팽하게 맞서있고 다시 한번 오 번 천하황후가 순식간에 선두권의 도약에 나서기 시작합니다. 김종희의 오 번 천하황후 승급전을 치르는 삼 세 암말, 직전 사 등급 준우승에 머물렀던 오 번 천하황후와 바깥쪽 육 번 이소영세 더 빠르게 안쪽 삼 번 백두찬가 세 마리 삼 파전입니다. 가운데서 오 번 천하황후 바깥쪽 육 번 더 빠르게 근소하게 이 위권 오 번, 육 번, 삼 번 세 마리 말 오 번, 육 번, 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바로 지난 경주 사 등급에서 준우승의 성적을 기록했던 삼 세 암말 천하황후가 직선주로 삼 파전 속에서 한가운데에서 일 위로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격차를 좁혀나갔던 육 번 이소영 기세 더 빠르게 이 위로 빠르게 부상을 했고 안쪽 삼 번 백두찬가가 삼 위에 그치면서 세 마리의 접전이었습니다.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일 분 삼십삼 초 육의 기록입니다. 천백십 미터 금요경마 제주 육 경주 경주 장면.